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2024년 12월 제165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가 열렸으며 크게 4가지의 안건이 결정되었습니다. 가장 크게 눈에 띄는 사업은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2 사업입니다. 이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전투기인 KF-21에 장착하는 유도탄입니다. 사업 기간은 2025년부터 2035년까지 진행되며 총 사업비는 6,615억 원입니다. 2023년 12월 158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가 개최되었을 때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을 심의했었고 이 당시 5,919억 원의 비용이 투입된다고 정해졌습니다. 하지만 이번 의결 안건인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투체계 개발 기본 계획에서는 처음 안건에 비해 약 700억 원이 더 들게 되었습니다. 이 사업으로 만들어지는 공대공 유도탄은 해외에서 도입하는 IRIS-T를 대체할 예정입니다. 사정거리가 약 25km이며 속도는 마하 3인 유도탄인데 이와 비슷한 스펙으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이 미사일이 2035년에 만들어진다면 KF-21과 패키지로 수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이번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정해진 두 번째 안건은 F-15K의 성능 개량 사업의 확정입니다. 총 사업비는 4조 5,600억 원이며 사업기간은 2024년부터 2037년까지입니다. 개량되는 부품은 우선 레이더가 있습니다. 현재 F-15K의 경우 기계식 레이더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를 A사 레이더로 변경하게 됩니다. 약 1000개의 모듈을 통해 더욱 많은 목표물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적의 위협을 탐지하고 방어를 할 수 있는 항공전자 장비의 성능을 개량하며 F-15K의 임무 컴퓨터 메모리 용량을 늘리게 되었습니다. 당초 2022년 12월에 F-15K의 성능 개량 사업 추진 기본 전략안이 의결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때에 비해 사업비가 약 1조 1천억 원 증가했으며 기간도 늘어났습니다. 이는 글로벌의 공급망이 변경되었고 인플레이션과 인건비 및 자재비가 크게 상승되어 가격이 올랐다고 합니다. 세 번째 안건은 장보고 2 잠수함의 성능 개량 사업입니다. 장보고 2 손원 1급 잠수함은 장보고 3 잠수함에 비해 생존성, 은밀성이 많이 떨어집니다. 그리고 정보 처리 능력이 상당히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를 보완하기 위해 장보고 3 사업으로 획득한 기술을 가지고 장보고 2 잠수함을 개량할 예정입니다. 장비는 전투체계의 업그레이드, 기뢰 회피 소나 탑재, 부유식 안테나 탑재, 예인선 배열 소나를 탑재할 예정입니다.
이 사업의 기간은 2025년부터 2036년까지이며 총 사업비는 약 8천억 원입니다. 마지막 안건인 잠수함 구조함 2배치 2 사업 추진 기본 전략과 건조 계획을 확정입니다. 현재 잠수함 구조함인 청해진함이 1996년에 취역했으며 곧 수명주기가 도래할 예정입니다. 이에 따라 새로운 잠수함 구조함을 만들 예정이며 얼마 전 전력화된 강화도함의 후속함입니다. 새로 만들어지는 배에는 전자광학장비와 구조작전 체계를 새로 추가 탑재할 예정으로 조난 잠수함 탐색과 구조작전 지휘 능력을 더욱 향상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. 이 사업의 경우 2026년부터 2031년까지 진행되며 총 사업비는 6,364억 원입니다. 이번 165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4가지 안건이 결정되었습니다. 이 결정에 따라 4가지의 사업이 큰 문제없이 진행되고 마무리가 잘 되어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더욱 강해지는 날이 하루빨리 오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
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을, 이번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